덕후가 선정한 시네마 덕선씨 지금 시작합니다.
저희가 어제 정말 엄청난 영화를 한 편 봤죠.
아, 그쵸. 위대한 쇼맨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laughs> 라리가 엘클라시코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영화 채널이지만 가끔씩은
영화입니다, 이것도.
저희가 하고 싶은 것도 하면서
구독자 100명도 안 되는데 하고 싶은 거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영화 리뷰하면서 가끔씩 저희가 오늘 저희가 보고 왔던 엘클라시코 총 4가지 키워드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 먼저 어떤 이야기부터 할 수가 있을까요?
일단 이번 경기는 올 시즌 리그 첫 번째 엘클라시코였기 때문에, 그렇죠.
거기에 크리스마스 선물.
크리스마스 연휴에 있었던 경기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관심이 쏠렸을 거예요.
네.
거기다가 가장 최근에 있었던 경기에서 바르셀로나가 죽을 썼기 때문에,
두 경기나 죽을 썼죠.
네, 두 경기나 죽을 썼기 때문에 복수전.
복수전.
그런데 레알의 홈인 베르나베우의 경기장에서 했기 때문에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베르나.
그러다 최근에 또 레알 마드리드는 클럽 월드컵의 대회에서도 우승했고, 호날두는
월드컵을. 맞아요. 발롱도르 5번.
5번째,
드디어 정말 5스타가 됐는.
야, 별이 5개 그런 분이 됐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도 레알에 대한 기대가 약간 좀 더 있었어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아, 그쵸.
그러나
그러나
첫 번째 키워드는 뭐죠?
햇빛이 지배한 경기. 경기 초반에 거의 이거 자연의 힘을 역시 거스를 수가 없구나.
네.
이 경기 시간을 앞당겨서 조정하면서 사실 우리 시청자 입장에서 우측이 이제 햇빛이 드는 쪽이었고 왼쪽이 햇빛이 안 드는 쪽이었는데 전반전에 보면 레알이 거의 압승이었잖아요. 보면은 공격 방향도 다 이쪽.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었던 선수들은 햇빛 때문에 눈이 안 보였던 거지.
<laughs>
후반전도 봐봐. 후반전도 그대로 다 장소 바꿔서 바르셀로나가 이쪽으로. 그러니까 햇빛이 지배한 경기다 이거는. 얼마나 경기 중에 누구였죠? 피케였나요? 이렇게 막 좀 이렇게 이렇게도 하고.
아, 그쵸. 초반에.
그리고 골키퍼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 성가시지 않을까.
이게 사실 햇빛이 있었던 이유가 아시아를 위해서 시간이 앞당겨진 거잖아요. 결국은 중국이다.
중국이다.
중국의 힘이다.
<laughs>
중국의 그 1억 명, 몇십억 명의 인구가 없었으면 시간은 원래 저녁에 했을 거다. 새벽이다. 맞아요.
근데 그렇게 눈이 부시는 상황에서도 테어슈테겐은 또 선방을 또 이렇게 해주고.
네. 이게 놀면
아! 막았네.
이러다가 망한 거예요.
<laughs> 다음 키워드는 또 뭐가 있을까요?
다음 키워드는
네.
4-4-2.
저는 굉장히 싫어하는데.
변형 4-4-2.
아, 그쵸. 두 팀 다.
네, 두 팀 다. 바르셀로나는 원래는 4-3-3을 썼잖아요.
네.
근데 네이마르가 이적한 이후에는 한쪽이 텅 비니까 거기다가 뎀벨레 영입했는데 뎀벨레는 갑자기 사라져버렸어.
조금,
그러니 이제 변형 4-4-2를 쓸 수밖에 없고, 레알 같은 경우에도 베일이 근육돼지가 돼가지고 <laughs> 부상을 달고 살고, 아센시오도 잘하긴 하지만 뭔가 이런 빅 게임에 오른쪽을 맡기기에는 약간 좀 무게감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이 변형 4-4-2를 쓰게 되는데,
아, <laughs> 아, 네. 근데 사실 벤제마가 아센시오보다 무게감이 더 떨어지지 않나요?
아무튼 그 4-4-2 이 포메이션을 보시면 이 사실상 포메이션 의미가 없어요. 레알을 예를 들면 이번에 4-4-2로는 중앙에 크로스, 모드리치, 코바시치 그리고 카세미로가 나왔는데 사실상 계속 포메이션이 바뀌어요.
음, 그쵸.
그리고 이 코바시치와 카세미로 같은 경우에 홀딩 역할을 하고, 그리고 크로스와 모드리치가 연결고리 역할을 이렇게 호날두와 벤제마에게 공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 그리고 마르셀로와 카르발 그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연결고리 역할을 해주고, 반면에 바르셀로나는 약간 좀 다른데 부스케츠, 라키티치, 파울리뉴, 이니에스타.
네. 음. 부스케츠, 라키티치, 파울리뉴, 뭐 누구였지? 아, 그래.
근데 여기는 약간 좀 다른 게 부스케츠가 딱 홀딩을 잡아주고, 그리고 라키티치와 이니에스타가 중앙에서 연결고리를 해주고, 파울리뉴가 되게 자유롭게 수비와 공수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연결고리 역할을 제대로 해주고, 그리고 메시, 벤제마와 호날두와 다르게 되게 자유롭잖아요.
네. 그쵸.
그리고 또다시 휘저어주고 free role, free role.
제, 무슨 메시는, <laughs> 와,
4-4-2지만 완전 성격이 좀 다르다. 그게 이 경기를 갈랐습니다.
갈랐습니까?
네, 레알이 실패한 원인. 코바시치와 카세미루가 약간 애매한.
음,
사실 아까 제가 연결고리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정확히 57분 24초를 보시면 레알이 빌드업이 왜 망했나?
네.
수비수부터 빌드업을 해서 배 공격수를 끌어들이고 그 빈 공간을 가운데 있는 선수가 와서 받아줘서 호날두나 벤제마한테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중앙에 아무도 없어요.
그쵸. 뻥축구 할 거 아니면. 음.
지금 아무도.
왜 사라졌죠?
원래는 이스코, 여기서는 지금 역할에선 카세미루나 코바시치나 모드리치나 크로스가 나와서 해줘야 되는데, 이 선수들은 사실 중앙지향적인 선수들이잖아요.
코바시치나, 네. 네.
이게 볼키핑을 해주고 뿌려주는 역할이라서 다 이런 성향이니까 여기만 있는 거예요.
얘네가 수비수가 아니었어?
네, 지금 크로스, 모드리치, 코바시치, 카세미루는 뒤에 있어요.
어, 아,
더. 결국은 이 마르셀로와 카르발료가 연결고리를 역할을 해줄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측면 아무도 없어.
음,
그리고 만약에 이 측면이 비면 크로스나 모드리치가 측면으로 빠져야 되는데 크로스는 어떤 선수입니까?
굉장히 <laughs>
느리죠. 근데 크로스가 그런 역할을 맡아서는 안 됐다.
아,
왜냐하면 그걸 또 보여주는 장면이 있죠. 17분 정도의 크로스를 보시면 옆에서 이렇게 계속 뛰어가줘야 되는데 봐봐요.
네. 너무 천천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봐봐, 이게 뭐야?
아,
속도가 너무 느려.
이게 누구였죠?
<laughs> 저 벤제마죠.
이게 누구죠? 제가 봤을 때는 크로스도 문제인데 벤제마가 제일 문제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계속 달려줘야 되는데 베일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이 자리에 베일이 있었다.
베일이라면 공보다 빠르게 달렸죠.
무조건 치워야죠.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선수 기용이 좀 잘못됐다. 저는 오히려 그래서 코바시치가 아니라 아센시오를 넣었어야 된다.
아, 네. 음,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57분의 그 장면처럼 중앙이 비니까 모드리치가 혼자 고군분투를 다 했어요.
네. 어,
그래서 그 혼자 파고들어가지고 뒷공간을 허무는 패스, 이거밖에 방법이 없었다는 거예요.
음. 전반전에는 사실 레알이 조금 압도를 했었잖아요.
그리고 그게 가능했던 이유가 전반에서 15분 정도부터 카세미로가 앞으로 나가요.
음, 전진.
네, 전진.
음.
가운데서 풀어주는 역할이 있으니까 공간이 열리니까 그 틈으로 마르셀로가 딱 빠져 들어가서 위협적인 기회가 많이 나와요. 벤제마가 헤딩으로 골대를 맞춘 그 장면처럼 자연스럽게 다음 키워드, 세 번째 키워드 바로
아, 네. 세 번째 키워드.